또 한 번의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요즘 스페이스X 본사 스타베이스의 상황이 쉽지 않네요. 이번에는 부스터 18의 액체산소 탱크 하부 외벽에서 심각한 구조 손상이 발생했습니다. 사건의 흐름은 이렇습니다. 올해 5월 일론 머스크는 스타쉽의 버전 3을 공개하며 차세대 생산형 구조와 강화된 추진계 설계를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11월 21일 그 비전의 첫 실물이자 슈퍼헤비 3세대 부스터 18이 마침내 등장했죠. 이 부스터는 단순한 실험용 프로토타입이 아니라 머스크가 말한 대로 반복적 재사용을 전제로 한 첫 생산형 슈퍼헤비에 속합니다. 상단 스타쉽 또한 버전 3 사양으로 업그레이드되고 있기 때문에 두 단계를 모두 통합한 형태가 스페이스X가 장기적으로 운용하려는 차세대 스타쉽 체계의 출발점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런 이유로 부스터 18은 많은 사람에게 본격적인 운영 세대의 시작이라는 기대감을 주었던 모델이기도 합니다.
SpaceX team has been able to catch the largest flying object ever made multiple times using a very novel method of catching it out of the air with giant chopsticks.
그러나 11월 22일 스페이스X는 스타쉽 버전 3 체계의 첫 Super Heavy 부스터인 부스터 18이 가스 시스템 압력 시험 중 구조적 좌굴을 겪으며 심각한 손상을 입었다고 발표했죠. 시험 장치에 수직으로 세워져 있던 부스터 하부는 내부 압력 불균형으로 LOX 탱크 하부를 구성하는 스테인리스 외벽 구간에서 국부적으로 붕괴했고 여러 개의 동체링이 한쪽으로 찢어지듯 비선형 변형을 일으켰네요. 다행히 당시 로켓에는 추진제가 적재되지 않았고 엔진 또한 장착되지 않은 상태였기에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스페이스X는 구조적 실패를 일으킨 정확한 메커니즘을 규명하기 위해 추가 분석 과정이 필요하다고 밝힌 상황이죠. 스타쉽 개발 특성상 이번 손상이 일정을 직접적으로 뒤흔들 가능성은 분명 있지만 개발 라인 전체가 멈추는 수준의 이슈는 아니죠. 이미 부스터 19, 부스터 20 이후 단계가 병렬로 제작 중이니까요. 즉 시험용 부스터 하나가 문제가 되어도 전체 비행 계획이 무너질 구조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폭발 사건의 기술적 맥락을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면 언론의 부정적 머리 기사에만 시선이 머무르게 되고 초대형 재사용 로켓 개발에서 반복 시험 구조 개선 재검증 과정이 어떻게 축적되는지 그 핵심을 놓치기 쉽습니다.
That's the engineering test article, the basic engineering pathfinder for our heat shield for Dragon, which is used a very advanced material called the phenolic impregnated carbon ablator.
사고가 난 후 다음 날 23일 스페이스X는 스타베이스 팀이 다음 슈퍼헤비 부스터를 12월에 조립할 계획이며 이는 첫 번째 스타쉽 버전 3 기체와 그에 맞는 지상 시스템 시험 일정과 보조를 맞추는 속도라고 발표해버립니다. 스타쉽의 12번째 비행 시험은 내년 1분기 목표로 유지되고 있다면서 도전을 멈출 의사를 보이지 않네요.
부스터 18은 사실상 전손 처리될 가능성이 크지만 부스터 19 조립이 상당 부분 진행된 상태이기 때문에 전체 프로그램 일정은 몇 주 수준의 지연 안에서 흡수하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스페이스X는 초대형 스타쉽부터 팰컨 9까지 대량 생산, 재사용, 고빈도 발사를 동시에 굴릴 수 있는 유일한 조직이고, NASA는 구조적으로 그걸 할 수 없는 조직이기에 가능한 전략입니다. 부스터 18이 폭삭 망가졌는데도 부스터 19로 swap해서 플라이트 12는 몇 주 지연선에서 간다는 말은 SLS 같은 NASA식 기체에서는 말도 안 되는 전략입니다. NASA의 SLS 첫 비행은 아르테미스 1으로 2022년 11월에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발사는 2024년 말 또는 2025년을 목표로 했지만 결국 유인 임무인 아르테미스 2로 연기된 상태입니다. NASA는 직접 로켓을 찍어내는 공장이라기보다 프로젝트 매니저 플러스 발주처에 가깝죠. SLS의 경우 코어 스테이지는 보잉, 고체 부스터는 노스롭 그루먼, 엔진은 RS-25 재사용, 상단은 ULA 등 대형 하청 체인 구조입니다. 이는 설계 변경, 개선이 필요할 때마다 각 회사, 각 계약을 다시 조정해야 해서 속도 유연성이 극도로 떨어지는 원인이죠. 부스터 18처럼 한 기체를 사실상 전손 처리하더라도 스페이스X는 곧바로 부스터 19, 부스터 20을 같은 라인에서 이어 찍어낼 수 있지만 NASA는 동일한 수준의 예비 코어 스테이지를 여러 개 쌓아두는 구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를 잃고 다음 걸로 넘어간다는 발상이 정치적으로도 예산 구조상으로도 불가능합니다. 2023년 nasa 보고서에 따르면 SLS는 개발 비용, 인증 비용, 지상 설비 비용 등을 제외하고 동일 설계가 반복 생산될 때 발사 1회당 최소 22억에서 25억 달러가 필요합니다. 이는 개발 비용까지 포함하지 않은 비용이죠. 즉, 같은 설계를 다수 생산할 경우에도 이 단가는 줄어들기 어렵다는 의미가 담겨 있네요. 애초에 여러 기를 동시에 찍어놓고 테스트하다 한두 기를 잃는다는 전략 자체가 설계에 들어가 있지 않다는 것이죠. 스페이스X는 스타쉽 같은 초대형 로켓부터 팰컨 시리즈까지 부품의 80% 이상을 자체 생산하고 한 기체가 손상되더라도 다음 부스터를 곧바로 라인에서 끌어낼 수 있죠. 반대로 SLS를 만드는 NASA는 여러 하청업체에 나뉜 초고가 일회용 로켓을 몇 년에 한 번 조립하는 구조라 부스터 18 같은 사고가 났다면 프로그램 전체가 수년 단위로 흔들렸을 것입니다.
이 차이가 바로 부스터 18 전손, 부스터 19 swap이라는 스페이스X식 대응을 가능하게 만드는 배경입니다. 그래서 이번 사고가 더 크게 주목받는 이유는 부스터 18이 첫 블록 3 슈퍼헤비였기 때문입니다. 겉보기엔 블록 2 슈퍼헤비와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elonmusk는 말합니다. 이것은 완전히 새로운 설계다.
As has been the case with Falcon 9, we always end up making the rocket longer and increasing payload. That's the game plan. Pretty straightforward. But the one in the middle will be fully capable of doing Mars, and thereafter it'll be a lot of performance improvements.
블록 3은 높아진 전체 길이, 재설계된 추진제 시스템, 향상된 구조 강도, 향후 궤도 탱커, 달 착륙선 역할을 염두에 둔 설계 변경 등이 반영된 사실상 완전히 새로운 세대의 슈퍼헤비입니다. 가장 큰 변화는 추진제 시스템의 전면 재설계입니다. 내부 배관을 싹 뜯어 고쳐 구조는 단순해졌는데 강성은 더 높아졌습니다. 더 강력해진 랩터 3 엔진의 힘을 버티기 위해 뼈대부터 다시 맞춘 거죠. 지금 우리가 촬영하고 있는 이곳은 캘리포니아 호손의 스페이스X 본사입니다. 팰컨 시리즈 로켓이 탄생한 곳이죠. 본사를 텍사스 스타베이스로 옮기고 개발한 로켓이 스타쉽입니다. 연구개발 중심 축을 옮긴 이후 시험 중 발생하는 폭발 소식이 언론에 나올 때마다 지나치게 과장된 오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특히 헤드라인만 본 사람들은 마치 대규모 인명 피해가 난 사고처럼 받아들이기 쉽죠. 그러나 실제로는 이와 전혀 다른 구조입니다. 보통 매시스라고 불리는 매시스 아웃포스트는 이번에 직접 방문한 스타베이스 발사장과는 몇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별도의 시험 단지입니다. 이곳은 부스터, 탱크, 엔진, 전단 구조 같은 대형 구조물의 압력 시험 파괴 시험을 수행하도록 설계된 전용 안전 시험 구역입니다. 즉, 이 지역에서의 폭발이나 구조 파손은 사람이 타고 있는 비행체에서 발생하는 사고가 아니라 의도된 시험 환경 내에서 무인 상태에서 원격 조작으로 진행되는 개발 과정의 일부죠. 안전거리 확보, 출입 통제, 원격 조작 규정이 엄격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인명 피해가 발생할 일이 구조적으로 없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구조화된 리스크 통제 능력이 실패를 통한 진보라는 스페이스X 개발 철학을 현실로 만드는 기반입니다. 누군가에게는 폭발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관점에서는 다음 세대를 향한 발걸음이죠.